자, 이제 10초 카운트다운에 들어갑니다.
10, 9, 8, 7, 6, 5, 4, 3,
자, 이제 점화가 됐죠? 하늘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붉은 불꽃을 뒤로하며 하늘로 높고 힘차게 날아오르고 있는 우리의 누리호. 자, 육중한 몸을 하늘 향해 힘껏 날아오르고 있는 우리의 누리호. 자, 누리호가 날아오르면서 저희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길질 않거든요, 교수님. 자, 지금쯤이면 이제 모든 것이 정말 그 기도하는 심정으로 기다리는 그런 시간 아니겠습니까?
다 한 마음으로 지금 마음이 모여지고 있을 겁니다.
누리호 발사 30초 전입니다.
아마 국민 여러분의 마음도 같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27초, 26초, 자, 이제 한 20여 초를 남겨놓고 있는 우리의 순수 국산 발사체 누리호. 누리호가 당당한 위용을 지금 과시하며 곧 우주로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2분 7초를 비행한 이후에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1단 분리에 들어가는데 사실 실제로 우리가 1단 분리를 육안으로 볼 수는 없는 거죠.
불꽃이 화염이 올라가면서 점점 옆으로 퍼지게 됩니다.
네.
그건 왜 그러냐면 압력이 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불꽃이 더 옆으로 번지는 이런 형태로 보이게 됩니다.
자, 지금은 손에 땀을 쥐면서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교차하는 그런 심정으로 저희가 누리호의 비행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3분 17초, 8초를 넘기고 있는 상황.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페어링이 분리가 됩니다. 위성 덮개 부분인데 사실 그 위성 덮개 부분, 그 페어링이 들어가는 그
네, 다 어렵지만 조금 더 긴장하면서 지켜보게 되는 이런 이제 점들이 좀 있을 텐데요. 우선 엔진에서 각 단, 1단, 2단, 3단 엔진이 무사히 점화가 되고 비행 중에 이제 연소가 계속 지속이 돼야 되고요.
누리호 발사 5분 전입니다.
그 다음에 엔진의 중단이 정확히 이루어져야 되고요. 특히 이제 3단 엔진 같은 경우는 정확한 시점에 딱 중단이 돼야지 우리가 목표로 하는 궤도에 정확히 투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발사 직전까지도 지금 긴장된 상황이지만 발사된 이후에도 지금 한순간 한순간 다 어떻게 될지 지금 다 알 수가 없는 이제 발사 성공이 선언되기까지는 다 긴장된 마음으로 기다려야 되는 그런 순간이네요.
네, 마찬가지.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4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저희가 비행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일단은 1단 로켓이 분리가 됐고 지금 만약에 시간으로 본다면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4분 34초에 2단이 분리가 됐는데 앞서 저희가 2단 로켓에 자연스럽게 점화가 되는 모습까지 확인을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현재까지는 큰 이상 없이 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네.